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선생입니다. 자, 제가 요즘에 행사 준비도 하고 이제 일도 하고 몸이 피곤해서 코피도 오늘 두 번 났지? 그치?
세 번이죠?
세 번인가? 세 번 나고 지금 몸 상태가 말이 아니어서 영상을 좀 많이 못 올리고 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제가 시청자분들이랑 이제 약속했던 게 있잖아요. 뭐 crested gecko 사육 세트 좀 열-, 올려달라, 뭐 helmeted gecko 사육 방법 좀 올려달라 했는데, 아, 정말 죄송해요. 그래서 오늘 가서 찍으려고 합니다. 일단은 뭐 서론이 길었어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들은 이런데, 여긴데, 자, 개구리가 붉어요. 자, 이 개구리 이름이 뭐냐? 바로 이제 토마토 개구리죠. 토마토 프록이라 그러는데 이 친구 진짜 진짜 너무 귀여워요. 자, 크기가 어느 정도 되면은, 자, 제 손이 있으면은 이 정도 됩니다. 바, 방금, 방금 쫄았어요, 이 개구리. 이거, 이거 어떡할 거예요? 이, 이, 이 귀염 뽀짝한 것들. 저 옆으로 가면 이렇게 살짝 비키라고 옆으로 가잖아요. 얘네가 진짜 귀여워요. 커가면서 많이 많이 붉어진다고 하는데, 매장, 매장에서 지금 판매하고 있는 거고요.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이 물그릇 있죠? 이건 저희 사장님이 만드신 거예요. 이것도 이제 팔 건데, 자, 이거 얼마에 팔지는 전 기억이 안 나네요. 자, 이거, 자, 옆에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보일라나? 네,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쥐뿔도 없게 귀엽게 생겼죠? 지금 카메라 쳐다보고 있는 거 봐봐요. 자, 이렇게 됐으면 한번 밥을 줘볼 건데, 얘네가 정말 너무 귀여운데 단점이 하나 있다면 이제 사이테스? 사이테스가 뭐냐면은 이제 국제적인 멸종 위기 동물을 보호하자고 해서 이제 협약을 맺은 건데요. 그래서 이 친구들을 키우시려면은 이제 일종의 그런 사이테스 서류가, 서류를 발급을 받으셔야 이제 불법이 아닌 정말 정식으로 우리나라에 들어온 그런 개체가 되기 때문에 사이테스 서류는 필수입니다. 얘네 진짜 귀여운 게 귀뚜라미 먹으려고 할 때 진짜 폴짝폴짝 뛰어댕기고 이렇게 손으로 보셨어요 방금? 손으로 그냥 아주 그냥 들입다 입으로 넣어요. <laughs> 그게 너무 귀여워요. 자, 저 치명적인 이 뒤태 보세요. 이거 어떡할 거예요 이거. 너무 귀여워요. 치명적인 뒤태. 귀뚜라미 빠졌으니까 빼주고. 자, 이거 먹는다. 어, 방금 보셨나요? 어, 너무 빠른데? 야, 세열아.
네?
얘네 생각보다 너무 빨라 먹는 게.
해요.
뭐라고? <laughs> 네, 동생이 정신이 나갔네요. 자, 저쪽으로 가봐. 그렇지, 밥 먹자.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올라가고, 자, 밥 먹어봐라. 자, 얘네가 특징이 없는 게 특징인 게 정말 귀여, 귀여운 거 빼고는 답이 없어요. 정말 찌질해요. 가끔 종종 이렇게 조그마한 거 말고 이제 중, 이게 지금 소 사이즈인데 중 사이즈 귀뚜라미만 봐도 애들이 쫄아요. 그래서 밥을 먹지를 못하고 도망다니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지금 이 친구가 밥을 먹으려고 움직임을 포착했어요. 네, 솔저가 이제 궁 쓰듯이 이제 먹을 겁니다.
빨리 먹어봐. 기다리잖아. 앵글을 다르게 해서.
솔저가 뭐예요?
솔저의 오버워치 캐릭터죠. 그 김병장이라고 있습니다.
이진 아니야.
크, 근데 진짜 귀엽긴 하다. 자, 이걸 제가 한 마리, 오, 먹었어 먹었어. 지금 한 마리 키우려고 열심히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긴 해요. 일단 생물을 들어올 때는 일단 기본적인 케어 방법이랑 사육하는 방법을 알고 이제 입양을 하시는 게 저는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가끔씩 진짜 전화 와가지고 이거 샀는데 어떻게 키워요? 아니면은 저희 집에 사육장이 비었는데 이걸 채울 만한 생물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진짜 정말 싫거든요. 그러지 말아주세요, 제발. 자, 이렇게 귀염 뽀짝한 토마토 개구리 소개 영상이었고요. 진짜 귀여워요. 가까이 가면은 이렇게 도망가서 문제긴 한데 클로즈업 해갖고 보여드릴게요. 와, 이거 진짜 똥말, 똘망똘망한 거 봐봐요, 눈. 저 위에 이제 붙어있는 흙은 집 가서 이제 분양 가게 되면은 이 친구가 거기 있던 추억을 기억하려고 지금 저희 머리 위에 달아놓은 거예요. 네, 그래야 이제 분양 가고서도 이제 아, 내가 그때 더주 매장에서 그러고 살았었지 라고 이제 생각을 할 거고요.
그러고 살아서 좀 아니잖아요?
조용히 해, 임마. <laughs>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일단 몸 상태 좀 나아지는 대로 이제 crested gecko랑 이제 helmeted gecko, 이제 뚝배기 gecko 한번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먹어봐, 먹어봐. 얘 먹는 것까지만 볼게요. 지금 포착했거든요, 앞에 있는 애. 귀뚜라미가 움직이면 아마 같이 먹을 거예요. 아, 먹어볼까? 안 먹냐? 귀뚜라미가 안 움직여서 그런가? 야, 네, 안 먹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